왜 강남 영남이 지금 국힘의 뿌리가 되느냐. 독재정권, 쿠데타 세력하고 뿌리가 다 있단 말이에요. 인적 구성도 그렇지만 그 사람들의 물적 기반이라고 하는 것이 박정희가 쿠데타 해가지고 그때 사업권을 나눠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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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국영항공사를 그냥 한진그룹에다가 주고 정주영한테 건설회사 세우라고 해가지고 경부고속도로 뚫는데 그냥 독점권을 줘버리고 뭐 이런 식으로 재벌들을 다 만들어냈잖아요.
예.
그 입장에서 당연히 자기들을 살게 해준 사람이니까 그쪽과 뿌리가 같은 거예요. 70, 80년대 유행했던 단어가 복부인 아닙니까? 복부인. 응?
아, 강남 복부인.
그게 부동산 투기 아니에요. 강남개발.
예.
옛날에 영동지구라고 그랬다. 영동지구.
예. 영등포의 동쪽 강남.
그렇지. 집값 비싸다고 하는 강남, 서초, 송파 이런 데가 영동지구라고 불렀다고 옛날에. 서울한데 자꾸 영동 영동 그래서 아니 영동이면 강릉 이런 데가 영동인데 뭔 영동 가서 땅을 산다고 하냐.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영등포 동쪽이야. 영등포가 이제 종로 중구 빼면은 가장 큰 도심, 부도심이 이제 영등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했던 거고.